작년에 서학개미의 72%가 수익을 봤다고 합니다. 그러면 28%는 수익을 못 내고 있다는 얘기잖아요. 도대체 28%는 수익을 왜 못 낼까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종잣돈이 너무 작다, 재테크를 하기 힘들다 이런 말씀들을 하시거든요. 저는 이런 것들은 재테크에 있어서 어려운 점이 많이 있겠지만 다 극복하고 끝까지 해낼 수 있는 저희 아들의 계좌를 보여드리려고 캡처를 해왔는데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여러분을 미국 성장주의 세계로 입문시켜드릴 김운아라고 합니다. 과정 이름에 입문이 들어있는 만큼 주식 투자를 하나도 모르는 분들도 전혀 어렵지 않게 들으실 수 있게 아주 쉬운 내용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부담은 내려놓으시고 즐거운 마음으로 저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강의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저에 대해서 간단히 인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2001년도 겨울에 사회생활을 시작해서 2021년도까지 직장생활을 했어요. 2001년부터 2007년도 겨울까지는요, 이직도 여러 번 하고 중간에 대학원도 가고 그랬거든요. 그리고 2007년도에 제가 ING 생명에 입사를 해서 2021년도 퇴사를 할 때는 회사가 신한라이프로 바뀌어 있었어요. 그 기간 동안에는 이제 한 군데 회사에서 좀 오랫동안 근무를 했습니다. 그 회사에서 제가 IT 개발부서에서 일을 했고요. 현재는 이제 직장인으로서의 삶을 다 정리하고 W컴퍼니라는 저만의 1인 법인을 만들어서 저 혼자 대표 겸 직원 겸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한테 이렇게 인사드릴 수 있게 된 건 2023년도 겨울에 출판한 저의 책 덕분인데요. 책 제목이 돈은 모든 것을 바꾼다예요. 이 책을 통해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릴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책을 출판하고 난 이후에 저와 같이 재테크를 하고 싶어하는 분들이 또 모여서 함께 재테크를 할 수 있도록 네이버에 제린스 라이프라는 카페를 만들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사회생활을 시작한 2001년도부터 지금까지 저의 재테크 경력은 무려 한 20년이 넘어가는데요. 그 중에서 주식 투자를 시작한 건 2013년도부터였고요. 그리고 미국 주식을 시작한 건 2016년도부터예요. 그러니까 미국 주식만 해도 벌써 10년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미국 주식 성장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도 짧지 않은 저의 투자 기간 덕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의 강의에서는 투자에 대한 어떤 기본적인 지식과 더불어서 그동안 제가 경험했던 어떤 경험들 그리고 저의 생각들 이런 것들도 아낌없이 나눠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 강의를 이제 시작을 할 텐데요. 강의에 하기 앞서서 요기 베라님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요기 베라님은 여러분 많이 아실 거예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라는 명언으로 굉장히 유명하신데요. 그분이 다양한 명언을 남기셨는데 그 중에 하나가 또 이런 게 있더라고요. 야구는 정신력이 90%고 신체는 나머지 10% 중에서도 절반에 불과하다.
저는 이제 재테크를 하는 많은 분들을 만나봤는데 굉장히 많은 분들이 종잣돈이 너무 작다, 시드가 너무 작아서 투자를 할 수가 없다, 혹은 소득이 너무 작다, 혹은 나는 버는 건 좀 버는데 돈 나갈 때가 너무 많아서 재테크를 하기 힘들다, 이런 말씀들을 하시거든요. 그런데 저는 이런 것들은 재테크에 있어서 이 요기베라님이 말씀하신 신체에 불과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재테크에 있어서 어려운 점이 많이 있겠지만 그런 것들을 다 극복하고 끝까지 해낼 수 있는 그 힘은 바로 정신력에서 나오지 않나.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강의를 시작하기 앞서서 여러분들께 이 명언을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오늘 첫 번째 시간은 성장주 투자 어렵지 않습니다로 준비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개별 종목에 투자를 하는 거다 보니까 ETF에 투자를 하는 것보다 많은 분들이 부담을 좀 느끼실 수 있거든요. 그런데 전혀 그렇지 않고 오히려 성장주 투자가 훨씬 더 재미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첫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그런 불안함, 그리고 두려움, 혹은 어떤 부담 이런 것들을 없애드리고 싶어서 다양한 성공 사례들을 준비했으니까 전혀 어려운 내용이 없어요. 차근차근 저를 따라오시면 됩니다. 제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분은요, 바로 앤 쉐이버라는 분이에요. 이분은 미국 분이신데 은퇴를 하고 1944년에 무려 50세에 5,000달러로 투자를 시작하셨다라고 해요. 여러분 혹시 아직 50세가 안 되셨으면 충분히 가망이 있다라고 <laughs> 생각이 드시죠? 그리고 1995년도에 100세가 넘어서 사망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투자 기간이 50년 이상이 되신 거죠. 5,000달러를 제가 대충 계산해 보면 그냥 지금 환율로 계산해도 약 700만 원 정도더라고요. 그러니까 1,000만 원도 안 되는 돈으로 투자를 시작하신 건데 이분이 사망할 당시에는 약 310억 원 정도의 자산을 남기셨다고 합니다. 너무 대단하지 않나요, 여러분? 그럼 이분이 어디에 투자를 했느냐 살펴보니까 코카콜라랑 쉐링플라우라는 제약회사에 투자를 하셨다고 해요. 이 쉐링플라우는 지금은 존재하지 않고 2009년에 머크와 합병이 됐다고 하니까 어쨌든 지금도 머크라는 제약회사는 굉장히 대형 제약회사잖아요. 이 두 군데 회사에 투자를 해서 매년 연평균 18% 이상의 복리 수익률을 거뒀다고 합니다. 정말 미국에는 근데 이렇게 좀 투자를 시작해서 한 30년, 40년 혹은 그 이상의 기간 동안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그래서 돌아가실 때 굉장히 자산가로 돌아가시는 이런 사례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도 충분히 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 여기 보면 어쨌든 투자 기간이 50년 이상 되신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몇 세신지 모르겠지만 내 나이에서 최소 30년 혹은 40년 이상 투자를 할 수 있을까? 그렇다라고 하면 내가 지금 당장 1,000만 원도 없는데 이 돈으로 무슨 투자를 하지? 이런 생각에서 벗어나셨으면 좋겠어서 이 사례를 소개해 드려봤습니다. 여러분 혹시 700만 원은 있으시겠죠?
이 사례는 돈이 불어나는 성장주식 투자법이라는 책에서 제가 읽은 사례인데요. 지금 이분은 코카콜라와 현재는 머크라는 곳에 투자를 하셨잖아요. 과연 코카콜라와 머크가 지금 이 정도의 연평균 수익률이 나나 궁금하실 거예요. 그런데 코카콜라도 한때는 성장주였다고 합니다. 1919년에 주당 40달러에 상장을 했고요. 1년도 되지 않아서 역시 반토막이 났대요. 지금도 상장하는 수많은 기업들이 상장할 때는 뭐 따상 따따상을 갖다가 또 얼마 지나지 않아서 반토막이 나는 경우들이 많이 있잖아요. 코카콜라도 역시 그랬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주가가 꾸준히 상승을 했겠죠. 그리고 그 사이사이에는 역시 금융공황도 만나고 전쟁도 만나고 여러 번의 경기 침체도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1999년에는 무려 40달러가 400만 달러의 가치가 있게끔 성장을 했다고 해요. 대단하죠. 코카콜라의 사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가 좋은 주식을 보유하고 있으면 그것이 시간이 흐르면서 가치가 굉장히 상승한다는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현재는 코카콜라가 더 이상 성장주는 아니죠. 많은 분들이 배당주로 알고 계실 거고요. 나는 이렇게 매년 지수를 뛰어넘는 수익률을 올리고 싶은데 코카콜라에 투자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은 아마 안 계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어디에 투자해야 될지 이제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은요, 제가 사례를 가지고 왔는데요. 이분은 주택담보대출이 많아서 굉장히 우울증에 <laughs> 시달리셨던 분이에요. 사실 주택담보대출이 많다라는 건 집을 자가로 보유했다라는 얘기잖아요. 그런데도 늘상 이제 가지고 있는 집은 생각을 못 하시고 번 돈을 다 대출금을 갚아야 되다 보니까 자기는 돈은 없고 빚만 있다라고 생각을 하셨대요. 그래서 계속 이제 우울증에 시달리셨는데 이분이 저를 만나서 이제 재테크에 이제 눈을 뜨셨고 미국 주식 투자를 시작을 하셨어요. 처음 주식을 샀던 게 2024년 5월 29일이네요. VOO ETF를 한 주 사는 걸로 투자를 시작하셨고요. 그리고 약 보름이 좀 더 지나서 6월 17일에 엔비디아 세 주를 <laughs> 또 사셨어요. 굉장히 작게 투자를 시작하셨죠. 그리고 얼마 전에 제가 계좌 캡처를 좀 부탁을 드려봤더니 무려 지금 수익률이 44% 이상이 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보유하고 있는 종목도 굉장히 다양하죠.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 중에도 나는 도대체 성장주를 뭐 사야 될지 모르겠다, 너무 어렵다, 막연하게 그냥 엔비디아 사면 되는 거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는데 처음에 시작은 다 누구나 비슷합니다. 이분도 VOO, 엔비디아 이렇게 아주 소소하게 시작하셨지만 지금은 굉장히 많이 발전하셨으니까요.
그리고 또 다른 분의 사례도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분은 돈은 없고 신발이 그렇게 많으셨대요. 이분이 운동을 하시는 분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다양한 운동화를 컬렉션처럼 모으셨나 봐요. 근데 신발을 사다 보니까 당연히 돈이 <laughs> 이제 저축할 돈이 없으셨겠죠. 그래서 통장에 잔고가 거의 없는 상태였고, 저를 만나서 처음 목표가 일단 6개월에 1,000만 원이라도 모아보자 라는 게 목표셨어요. 그랬던 그 분이 지금은 무려 수익률이 50%가 넘어갔죠. 이분도 처음에 시작은 엔비디아 주식 사는 걸로 시작을 하셨어요. 몇 주 사셨냐면 5주 사셨습니다. 근데 엔비디아 5주로 출발했던 계좌가 지금은 계좌 전체 수익률이 52%가 넘어갔죠. 너무 대단하지 않나요? 그리고 이분이 아이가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이 S의 키즈들의 수익률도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계좌 전체 수익률이 97%거든요. 그래서 돈을 많이 넣어준 건 아니지만 약 400만 원이 조금 넘는 돈을 투자해줬지만 수익이 거의 100% 가까이 나서 곧 1,000만 원을 내다보고 있는 거죠. 여러분, 성장주 투자가 이렇게 재미있고 어렵지 않습니다. 물론 지금 시장이 강세장이라서 더 수익이 잘 나는 건 있어요. 그리고 이분의 사례를 가지고 왔는데요. 이분은 이제 투자를 계속 고점이라서 못하겠다, 너무 비싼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하셔서 계속 기다리신 거예요. 조정이 오기를 계속 기다리셨는데 그러다 이제 지친 거죠. <laughs> 그래서 9월 달에는 시장이 빠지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했는데 9월 달에도 시장이 빠질 것 같은 분위기가 전혀 아니었어서 에라 모르겠다, 그냥 일단 한 주라도 사보자 라고 마음을 먹으셨고, 그래서 2025년 9월, 불과 얼마 전이죠. 9월부터 투자를 시작하셨는데 역시 한 15% 가까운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지금 오히려 9월 달보다 시장이 오히려 지금 더 조정을 받고 있는데요. 열심히 투자를 계속 이어나가고 계시고 자산을 불리고 계시더라고요. 앞으로 더 잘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코카콜라는 지금 시대에는 성장주가 아니다, 배당주다라고 많이들 알고 계시잖아요. 지금 시대의 성장주의 아이콘은 뭐 단연코 엔비디아가 아닐까 싶습니다. 엔비디아 차트를 보시면 밑에 수익률이 이렇게 보이거든요. 제가 인베스팅닷컴에서 캡처를 해왔는데요. 엔비디아는 1999년 1월 22일에 상장을 했대요. 회사가 설립된 지 6년 만에 상장을 했는데 사실 99년이면 여러분 <laughs> 닷컴 버블 기억하시죠? 굉장히 상장하고 엔비디아도 굉장히 많이 빠졌을 것 같아요. 근데 그때 상장가에 우리가 $1,000를 투자했다라고 하면요, 지금 72억입니다. $1,000만 투자했어도. 이거는 환율을 반영 안 한 계산이거든요. 1999년 당시 환율을 적용하고 지금 환율을 적용하면 훨씬 더 큰 금액이 되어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여러분 그런 생각이 드네요. 무려 누적 수익률이 몇 프로인가요? 50만 프로가 넘는 거죠. 그렇죠?
대단한 회사라는 생각이 들고요. 제가 신문기사를 조금 찾아봤어요. 작년에 서학개미의 72%가 수익을 봤다고 합니다. 엔비디아의 최고 수익률을 냈던 사람은 958%라고 해요. 엔비디아를 투자한 투자자의 80%가 이익을 거뒀다라고 하는데 정말 대단한 <laughs> 기업인 것 같습니다. 최대 실현 수익률은 제 생각에는 2022년도, 23년도 사이에 사셨던 분들이 이 정도 수익을 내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한 3년 전에만 엔비디아의 주식을 샀어도 거의 10배에 가까운 수익을 낼 수 있는 거죠. 이걸 왜 아냐면 저도 이때 주식을 샀거든요. 제가 다녔던 전 직장에서도 엔비디아로 수익을 많이 내서 퇴사하신 분이 최근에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소식을 저에게 전해주신 분이 남들은 다 이렇게 엔비디아로 돈을 버는데 자기는 <laughs> 왜 돈을 못 버는지 모르겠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어쨌든 72%가 미국 주식으로 수익을 내고 있는데 그러면 28%는 수익을 못 내고 있다는 얘기잖아요. 도대체 28%는 수익을 왜 못 낼까요? 엔비디아의 차트인데요. 보시면 이렇게 급락하는 구간들이 보이시죠? 갑자기 갭 하락이라고 하잖아요. 이렇게 뚝 떨어지는 구간들이 있는데 엔비디아는 아무래도 성장주다 보니까 변동성이 굉장히 크거든요. 이 변동성을 못 버티시면 당연히 수익을 내기 힘들겠죠. 안정적인 투자를 선호하신 분들께는 다소 부담스러운 기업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수익을 못 내시는 분들을 살펴보면 이제 투자에서 약간 고수가 되고 싶어하는 분들이 계세요. 기가 막히게 저점에 사서 고점에 팔고 싶어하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특히 주식은 잘 파는 게 기술이다. 잘 팔아야 전문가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제 남편 같은 경우도 시장이 크게 빠지면 저한테 이런 질문을 해요. 여보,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제가 뭘 어떻게 하겠어요. 그냥 기다려야죠. 이렇게 <laughs> 대답을 하면 그러면 너무 전문가답지 않은 대답 같은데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뭔가 투자에 있어서 굉장히 전문가적인 어떤 느낌을 주려면 이런 기술들이 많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기술들을 찾아서 뭔가 트레이딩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오히려 투자가 더 어려워지고 수익을 내기가 힘들어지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이런 분들도 계시죠. 2배속, 3배속으로 부자가 되고 싶다. 그래서 2배 레버리지, 3배 레버리지에 투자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얼마 전에 AMD가 하루 만에 30% 상승을 한 적이 있었어요. 정말 대단하죠. 그랬더니 무슨 일이 일어났냐면 AMD가 하락하는 것에 베팅을 한 투자자들이 있었죠. AMD가 떨어지는 인버스 레버리지, 그것도 3배짜리에 이제 투자를 하신 분들이 계셨는데 30% 넘게 급등을 하다 보니까 3배 인버스는 <laughs> 하루 만에 이제 청산을 당한 거예요. 그래서 아예 이제 그 ETF가 사라지는 일이 생겼고요. 상환 금액이 없다라고 공지가 됐다고 해요. 그리고 올해 1월에도 아이온큐가 주가가 급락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그때도 아이온큐의 3배 수익을 추종하는 레버리지가 있었는데 당연히 이제 아이온큐가 30% 떨어지니까 얘도 3배니까 거의 100%에 수렴을 해서 상장이 폐지가 됐었죠. 남들보다 나는 더 빨리 부자가 되고 싶다 이런 마음에서 레버리지 투자하시는 분들이 꽤 계실 텐데요. 이렇게 다소 욕심을 내다 보면 이런 안 좋은 경우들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욕심을 조금 조절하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이런 분들도 계시죠. 제2의 엔비디아, 제3의 엔비디아. 근데 제2의 엔비디아를 찾기보다는 그냥 차라리 엔비디아에 투자하는 게 저는 아직까지는 훨씬 더 좋은 투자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숨은 종목을 발굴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그런데 이 숨은 종목은 가능성도 굉장히 크겠지만 반대로 위험도 엔비디아보다 오히려 더 클 수 있기 때문에 잘못된 종목을 선정하는 경우에 투자에 실패할 가능성도 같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최근에 이런 카톡 메시지를 받아가지고 캡처를 해봤는데요. 그냥 딱 사라고 하는 것만 사고 싶다, 알려달라 <laughs> 이러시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누군가가 정해주는 거에 나는 그냥 투자하고 알아서 거기에서 돈이 불어났으면 좋겠다, 시키는 대로만 하고 싶다 이런 분들 계실 텐데요. 그래서 많이들 당하시죠. 리딩방 사기라던가 유명인을 사칭하는 사기에도 많이 넘어가시고, 요즘은 scam도 워낙 사기가 많잖아요. 혹은 이제 원금을 보장해 주겠다, 몇 프로 수익을 주겠다, 안정적으로 한 15% 혹은 10% 이자를 줄 수 있다, 이런 사기에도 굉장히 많이 넘어가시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런 어떤 남이 시키는 투자에서 잘 된 경우를 거의 못 봤고, 오히려 원금이 보장되는 안전한 투자다 이런 것에서도 성공한 사례를 잘 못 봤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일수록 여러분들이 더 경계를 하셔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장주 투자는요, 정말 쉽고 단순하게 투자하면 성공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아까 서학개미 72%나 수익을 거뒀잖아요. 여러분이 28%가 아니라 72%가 되시려면 굉장히 복잡한 방법 이런 것들이 필요 없어요. 그냥 단순하고 상식에 근거한 투자를 하시면 되거든요. 제가 아까 코카콜라 사례를 가지고 왔던 돈이 불어나는 성장주식 투자법이라는 책에서 이 문장을 발췌를 해왔는데요. 옳은 종목을 고를 경우, 그러니까 좋은 종목이란 얘기겠죠. 옳은 종목을 고를 경우에는 미래의 자본 차익이 복리 수익의 도움으로 매우 커질 수 있다. 그리고 또 차익을 실현하기보다는 계속 수익을 굴리는 것이 매우 현명한 전략이다. 전체 시장을 걱정하는데 시간을 쓰지 말자라고 했습니다. 이런 것들만 지키셔도 여러분 충분히 72% 안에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좋아하시죠? 존 보글 VOO를 만드셨잖아요. 뱅가드의 창시자이기도 하고요. 이분이 쓴 유명한 책이 또 모든 주식을 소유하라 라는 책이 있죠. 요즘 그런 VOO ETF에도 투자 많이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책에도 이분이 자꾸 뭔가를 하려 하지 말고 가만히 있으라는 문장이 있어서 이 문장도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래서 뭔가 주식시장에서 내가 기법을 써서, 비법을 써서 뭔가 트레이딩을 해야지만 여기는 돈을 벌 수 있는 곳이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미국 시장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자꾸 뭔가를 하려고 하지 말고 가만히 있는 게 오히려 더 큰 수익이 나는 시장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이제 저희 아들의 계좌를 보여드리려고 캡처를 해왔는데요. 단순하게 투자해도 된다라는 증거가 될 수 있어서 보여드릴게요.